이 노래 제목이 수상소감인데 그때는 수상소감이 아니었잖아. 제목이 없는 그냥 자유 주제 노래였는데 그때 너가 랩할 때 투컷이 이렇게 녹음 받다가 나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 <laughs>
없었지.
저 우리 욕하는 거라고.
우리 욕하는 거 아니야? 얘가 우리한테 하는 얘기 같지 않아? 그래가지고 응? 무슨 말이야? 하고 듣는데 너무 화를 내니까 뭐 우리한테 화났는데 하고 싶은 얘기를 앨범에다가 하나?
걸렸나? <laughs>
근데 타블로 가사도 약간 우리 욕하는 것 같은데.
우리 욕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
내게 빨대 꼽던
<laughs>
피도 눈물도 없대.
피도 눈물도 없대.
한 구절 한 구절이 다 약간 겨냥인가?
아니지? 우리 디스한 거 아니지?
사실 이거를 쓸 때쯤에 뭔가 인간관계에 되게 좀
그러니까
아니 그러니까 너의
변화가 좀 있었어.
돌려 말하지 말고 너 인간관계가 해봤자 뭐 몇
인간관계가 얼마나 되냐고.
아니,
얼마나 되냐고.
명이야.
그러니까 그런 거보다 다시 생각하게, 그러니까 뭔가 사람 나이도 어느 정도 되고 나니까 그런 관계들을 지켜보면서 아주 달라진 게 있지만 그 사람들도 뭔가 나한테 원하는 것들이 확실해지고 또 바라는 게 확실해지고 그걸 안 해줬을 때 오는 반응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약간 지쳐가고 있었다고 해야 되나? 그런 사람들을 좀 더 밀어내면서 더 행복한 어떤 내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.
뭐 와닿는 얘기 너무 감사하다만 <laughs> 그 밀어내는 사람들이 우리냐고. <laughs> 그러니까
포함되어 있는 거죠.
조심들 해. <laughs> 조심들 해.
이게 그러니까 너가 말하는
예, 내가 궁금한 건 그거야. 내게
아직 파트 2에 파트 2에.
그러니까 우리 디스냐고.
<laughs>
그러니까 미쓰라에 가서는 뭐 그 우리도 포함되어 있다고 봐요 저는. 100% 장담하는. <laughs>
<laughs>
나 여기서 또 궁금한 게 있어. 타블로 가사 중에 내게 빨대 꼽던 애들이 나야?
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
그럼 쟤야?
아, 얘는 확실히 아니야.
아, 쟤는 확실히 아니고 나야?
<laughs> 다음 곡 듣자.
아니 들을 때마다.